크신 하나님, 내가 지금 있는 이곳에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세수를 하고 단장을 하는 모든 시간에 주님을 기억합니다. 나의 영혼을 씻고 단장하기 원합니다. 이를 닦으며 나의 언어를 회개합니다. 세수를 하며 나의 교만한 얼굴을 회개합니다. 머리를 단장하며 죄악된 생각을 회개합니다. 모든 순간 나를 씻으시고 나의 영혼을 새롭게 단장하소서. 오늘도 아주 작은 순간 때문에 분노하지 않게 하소서. 나의 인생을 하나님의 눈으로 멀리 보고 크게 보기 원합니다. 그래서 일희일비하지 않고 기대감을 가지고 하루를 바라보기 원합니다. 크신 아버지는 작은 실패 하나로 나를 판단하지 않으심을 믿습니다. 성공 하나로 나의 인생을 판단하지 않으심을 믿습니다. 작은 실패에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작은 성공에 우쭐하지 않게 하소서. 다만 죄를 짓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는 하루 되기 원합니다. 머리로 선한 일을 생각하고 손발로 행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